그거 하나 선배님 그때 느우턴이죠.
어. 어, 노래도 너무 좋던데?
어.
그거 몰랐어?
알고 있었는데 진짜 날개를 입, 입을 줄 몰랐어. 뭔가 씨지 처리나 뭔가 그런 건 줄 알았어.
오늘 길이 어떻게 할까요?
길이 어떻게 할까요? 뭘로 할까요? 좋아요.
<laughs> 디자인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아.
네. 네.
예쁜 것만 쏙쏙 뽑아서 하자.
네.
되게 막 나는 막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크리스마스 네일을 바로 제거해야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드니까 준비를 해놓고 저번 초콜릿도 너무 맛있는 거야.
아, 그것도 있어요. 아, 일본에서 사온 거.
어. 이게 딱 그 뭘 먹으려고 딱 깠는데 아니 너무 귀여워.
다행이다.
진짜 귀엽다. Oh my god. 어떡해. 그 포장지를 열었는데 너무 귀여운 그 아예 포장지랑 다르더라고.
맞아요.
깜짝 놀랐어. 너무 귀여워서. 좀 더 많이 길었는데.
아니, 음, 이제 새해 되면 놀러 가요?
새해 되면 부산 가요.
내년에? 헉, 놀러 가요?
부산. 음, 놀러 가요.
어,
중간중간 그냥 잘 놀러 다니긴 하니까.
음,
근데 완전히 나가는 거는 사이판 이후에 이제 당분간 계획이 없어.
음. 아, 진짜 부러웠는데.
너무 좋았어.
그거 스이, 그 프리다이빙 한 거.
아, 너무 좋았어.
언니 거 보고 진짜 배우고 싶다 하고 또 느꼈어.
작년에 크리스마스 네일이 엄청 귀여웠었잖아, 우리가.
맞아요.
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성숙한 크리스마스였으면 하는 마음이었어.
좋아요, 좋아요.
모양 어떻게 할까요? 상관없어요?
네,
그러면 이번 모양 예뻤긴 했으니까 이번 한 번 더 가자.
네.
근데 시장에 근데 지금 트리가 너무 값이 올라서 나 저거 평생 쓰려고.
아니, 너무 비싸요.
너무 비싸.
진짜.
저게 키가 백오십짜리인데 백오십짜리가 어, 하여튼 비싸. <laughs>
아,
유리로 된 트리들이 아니 오너먼트가 오래 쓰고
아,
빛도 안 변하고 예뻐. 아침형 인간이지, 은비? 굳이 따지자면 그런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요. 네.
우리는 근데 좀 아침에 많이 먹긴 했어.
음. 금방 잘 자는 스타일, 저녁에. 조금만 일어나면.
이것도 그치. 근데 진짜 하고 싶은 뭔가의 디자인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야?
네.
<laughs>
그냥 크리스마스가 하고 싶은데,
응, 알았어.
언니의 꿈을 펼쳐주세요.
내 크리스마스 꿈을 여기다 펼칠게.
네.
여러분 은비 자요. <laughs>
어떻게 나오고 있어요? 아.
아니 내가 작년에도 느꼈는데 손톱이 우리가 되게 귀엽게 했잖아.
네. 네.
물론 네일은 예뻤지.
네.
귀여웠지.
네. 여러 가지 촬영이.
근데 드레스나 이런 거 <laughs> 입었는데 내가 보는데 아 이게 맞나?
<laughs>
약간 요 생각 살짝 했거든. <laughs>
아니, 너무 많아가지고, 일이.
내 작년에 드레스에 그 산, 산타랑 그 노, 녹은 눈 제목은 눈꽃 힙합이고요.
네. 근데, 그, 눈꽃 힙합.
눈꽃 힙.
네. 괜찮은데요, 언니?
<laughs>
여기다가는 크로마치 넣고 싶어요.
여기 크로마츠와 스톤의 그 조합.
네. 왼손에다가. 네.
음. 비싸요.
와, 진짜 예쁜 거 많다.
근데
아, 사실은 뭐 다 좋아서.
잘 모르겠어요? <laughs> 다 조, 좋아서.
아.
응, 정해진 거 먼저 확실한 거 해, 해놓고 맞춰가 보자.
네. 그리고 하나씩, 네.
일단 길이도 짧았는데 엄청 귀여웠거든?
네.
네일은 귀여웠는데 <clears throat> 드레스를 많이 입었어.
그죠. 그래서 하나 걸렸던 것도 예전에 화보 찍는데 그 지미수 찍는데 무화과, 아, 그 복숭아, 복숭아 네일 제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복숭아 있었을 때.
여보세요?
이 선생님 되게 만족감 만, 높게, 높으셨겠다.
어, 저 선생님 만족감 높고.
음.
저는 모아놔요, 파일에다가 언니가 만들어준 거.
<laughs> 진짜.
아깝잖아요. 그리고
근데 이게 저번 앨범에서 썼던 건데, 어, 어, 이렇게 뭐,
잘 섞여요, 또.
아, 조합까지?
네.
짱이다.
저번 앨범에서 쓴 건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왜 여기 있지 싶어서 이번 서버티즈에서 내가
어, 이게 왜, 이게, 이게 왜 여기서 나와?
야무지다, 야무져.
저 많이 했는데.
아, 밤에 이렇게 졸린데 날 데려다 주세요 그랬더니 정말 감동이다.
네.
근데 진짜 졸음운전은
<laughs>
마음만 받아야겠어.
하품하는데.
<laughs>
이 아트에서 이제 몇 년 했는지 나와요? 그 아트 짬이 나와요? 아트 딱 그리는 거에서?
나와주세요. <laughs> 아트에서 짬이 나오지. <laughs>
나오는 것 같아.
그리는 거에서 이제. 긴장해서 또 처음에는, 처음 하시는 분들은 긴장해서 덜덜해서 삐끗해가지고 다시 지웠다가 하겠죠. 근데 웬만한 그림은 잘 그려야겠네요.
그럼 좋지.
음.
<laughs> 왜 이게 은비 네일 영상인데 내가 질문을 받는 것 같지? <laughs> 넣어주세요. <laughs> 뭔가 바뀐 것 같아. 얘네 도피는 어쩔 수 없나 봐.
네. 그런 것 같아요, 언니.
역시 잘한다, 역시.
엠브이피 특.
진짜.
엠씨하기.
진행, 진행 이끌어가는.
귀한 손님 오셨습니다.
네.
<laughs> 이 위에 눈꽃 그릴 거 해가지고.
재밌는 썰 알려드릴까요, 언니? 재밌는 썰? 제가 크리스마스를 좋아하는데 크리스마스에 관한 얘기가 있어요. 저희 팬분들은 다 아시거든요.
응.
어렸을 때 유치원에 다녔을 때 산타 할아버지를 처음 실제로 봤어요.
실제로 산타 할아버지를 봤다고?
네.
아빠 아니야?
<laughs> 아, 유치원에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거든요.
<laughs> 응.
분장을 해서 어떤 누군지 모르겠는데 유치원에서 섭외를 했겠죠?
섭외해.
네, 그죠.
어.
근데 어렸을 때 가정통신문을 줬어요.
응.
근데 제가 그거를 어머니 아버지께 안 보여드렸어요. 근데 산타 할아버지한테 이제 우리 다 줄 서가지고 선물을 받고 있는데 저만 조그만 미니 색연필을 주시는 거예요.
어.
어?
<laughs>
내가 올해 잘 못 지냈나? 거짓말 쳤나? 하고 막 속상해하고 있었어요.
울었.
다른 친구들은 막 엄청 큰 봉투, 막 선물 봉투 막 이런 거 가져왔거든요.
응. 아, 무조건 커야 돼.
뭐지? 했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제가 집에 가정통신문을 안 줘서 부모님이 준비를 못해서 유치원에서 준비해 준 거를 준 거예요.
그게 성, 색연필이야?
헐.
그래서 그때 알았어요.
그 이거 거짓이라는 걸.
아빠가 주, 아빠가 주,
아, 너무 슬, 너무 뭔가 절망적으로 깨졌다.
산타 할아버지가 거짓이라는 걸 유치원 때 처음 알았어요.
내가 가정통신문을 안 줘서
그래서 그, 예.
와, 너무 절망적으로
산타 할아버지가
근데 그걸 가정통신문으로 알았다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, 어렸을 때.
깨져버렸다, 근데. 그니까.
아씨 잠깐만.
왜냐면 엄마 아빠는 보낸 그 기록이 없으니까. 알고 보니 선생님들이 챙겨준 거였어요.
아니 근데 크리스마스 되면 아 근데 은비 첫째지?
아니, 둘째요.
근데 왜 어머니 아버님 왜 모르셨지?
네? 모르겠어요. 대박이다.
빨리 나오면 안 돼. 하하하. 이게 슉, 진짜 눈이 내려요.
와.
네, 첫 번째.
그래서 약간 니트 재질로 되는 거구나, 이런 것 때문에.
음, 똑딱이 되는 거지.
음.
넣어주세요. 아 근데 가끔 그림 그릴 때 내 정수리만 나올 때가 있는데. <laughs> 지금 혹시
아니, 언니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, 지금.
진짜?
네. 근데 예쁘다, 눈꽃.
레드 하니까 또 예쁘다. 역시 은, 은비는 레드야.
음. 진짜. 언니는 그림을 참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은비야.
이거 카메라 켜서.
누가 보면, 아니, 그게 아니라 누가 보면 내가 <laughs> 대본 준 줄 알겠어.
카메라 켜서 그런 건 아니고, 킬 때 얘기하면 좋으니까.
아니야, 이거 내가, 제가 대본 준 거 아니에요. <laughs> 와, 금비한테 물렸던 손톱이었나? 이쪽이? 그쪽이었나?
어, 기억이 안 나는데, 어디 엄지였는데.
나 여기였던 것 같은데.
어, 그랬던 것 같기도, 네.
어, 오른손이 났을 거야. 뭐 주다가 그래가지고.
네. 맞는 것 같아요.
자, 너무 예쁘게 잘 자랐어. 진짜. 놔주세요. 원래 그런 일도 있었답니다. <laughs> 오, 오래지, 은비야.
올해예요? 대박.
오래입니다. 어, 우리 같이 붙여야 돼. 음, 이렇게 붙여야겠다. 어, 그쵸. <laughs> 은비 하고 싶은 거 다 해.
너무 예쁜데요, 언니?
그런데. 뭐 하고 싶어, 이제 와서. 확실하게 보는 게 고르기 선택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예쁘다.
<laughs> 레드가 한 개만 있어서 한 개 정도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네, 그죠, 더 있죠, 네.
이쪽 주세요. 도와줄게요. 아주 예쁘네요. 이렇게 들어가.
음, 귀여워요.
음, 어때?
네, 좋아요.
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자.
네.
약지들은 일단 하면서 조금 고민을 해볼까?
여기, 여긴 가만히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 말하는 거죠.
언니는 거의 안 싸워요?
우린 거의 안 싸워. <laughs>
아, 역시 그렇게 맞는 사람이 있구나.
진짜 안 싸워.
착한 사람이 만나야 되는, 착한 사람을.
착한 사람.
나만 바라보고 착한 사람. 그래야 결혼해서도 안 싸우죠.
근데 착한 사람은 좀 매력이 없잖아.
네.
바른 사람을 만나야 돼. 내가 봤을 때.
음, 음,
그냥 이 사람이 너무 바른 사람이라서 이 사람은 내가 실망시키는 행동을 하면 안 되게끔 나를 긴장시키는 사람이야.
음,
우리 오빠는.
음.
아니었으면 나 좀 막 맨날 놀 아니, 내 핀셋이 어디 가는 거야. 이렇게요.
네.
네, 뒤집어서 한 번만 네, 맞춰볼게요. 오케이, 넣어주세요. 오케이, 넣어주세요. 음. 어, 저 한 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? 화이트가 들어가야 돼.
아이디어를 살짝 내자면,
네. <laughs> 왜 그래? 내가 거절을 많이 하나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이러면은 뭐 <laughs> 말 안 하고. <laughs> 아, 웃겨. 나도 근데 그런 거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, 나도 아이디어 내볼게.
네, 네,
빛 모양 있지?
네.
그, 아, 트윙클 모양?
어, 네.
응, 그런 걸, 어, 그거를 조그맣게 그냥, 어, 맞아.
그 모양으로, 네네. 저도 그런 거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착착. 해서, 네네.
착착착착. 이거 처음에 그릴 때 잡았던 것처럼.
네.
오케이. 음. <laughs> 손 씻고 올게요.
네. 네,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금비다, 금비. 귀여워요. 은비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 네일 해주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받았네.